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는, 아, 이거 벗을 거예요. 벗을 건데, 제가, 지금 바로 이거 공개하기가 너무 민망해가지고, 일단 제가, 일단 이걸 썼어요. 일단 먼저 썼는데, 아, 진짜 너무 떨린다. 막상 이거 하니까. <laughs> 그건 뭐예요? 아, 그건 뭐예요, 그거? <laughs> 발로. 아, 예, 지금 숙제 다 했어요. 숙제 다 했고, 이제 식당 가기 전에 제가 그거 한다고 했잖아요. 얼굴 공개 한다고 했잖아요. 캠방. 어째 이제 이것도 벗을 겁니다. 이제 벗을 거고, 막상 또 벗으니까 엄청 떨리네. 하나씩 벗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마스크부터 벗어야겠죠? 마스크부터 벗겠습니다. 어우, 어떡해. 아, 어떡해. 나 콧물 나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예? <laughs> 아니에요. 일단 이거 마스크를 벗었어요. 마스크를 벗었고, <laughs> 일단 이렇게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거 벗을게요. <laughs> 아, 너무 떨린다, 진짜. 아, 갑니다. 갑니다, 가요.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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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 아, 장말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생겼어요. 샤프하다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이거 머리를 다듬고, 머리 이거 염색을 했거든요. 지금 이게 조명이 오면은 이 머리 색깔이 이거 더 잘 나올 건데, 조명이 아직 안 와가지고, 아무튼 저 이렇게 생겼어요. 별거 없어요. 그냥 이제 게임이나 하죠. 아, 그러니 뚜까는 패러 가야겠네요, 이제. 아, 진짜? 그런가? 아, 그러고 빨간색 머플러도 있는데? 빨간색 선글라스도 있고? 그거, 아, 저거 꺼내둘걸. 아, 맛있다.